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죠. 부결시켰는데 그게 또 가결 같은 부결이 돼가지고 후유증이 심각합니다. 압도적으로 다 가결, 그 부결될 거라고 자신을 했었는데 결국 뭐 그렇지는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 팬덤 지지층이라고 하는 개딸들 중심으로 수박을 찾자. 수박이니까 극과 속이 다른 어, 그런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있으면서 가결 동의를 한 체포동의안에 동의한 국회의원들을 찾자 이렇게 가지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죠. 그 작업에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지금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이런 뭐 난리를 치니까 민주당 지지율이 한국갤럽 조사 결과 오 퍼센트가 떨어져 가지고 두 자릿수 차까지 한 그 국민의힘하고 차이가 나게 됐습니다. 지금 조사 결과 보면 국민의힘이 삼십구, 그다음 민주당이 이십구, 그 십 퍼센트 차이 나죠. 이게 뭐 거의 팔 개월 만에 지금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이러는데, 아, 앞으로도 이 내홍이, 민주당의 내홍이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어, 그 시점에 맞춰서 이 모든 원인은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이 압도적인 의석입니다. 백육십구 석. 뭐 열 표가 빠져도 과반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압도적인 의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야당에 의한 어떤 그런 국정 독재 그런 표현이 될 정도로 지금 취임 일 년도 안 된, 어, 윤석열 정부를 흔들고 있습니다. 완전히 뭐 꼭두각시 비슷하게만, 꼭두각시는 아니지만은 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조선일보 양상훈 주필이 쓴 대장동보다 더 민주당을 망친 압도적 의석 이란 주제의, 어, 칼럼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말, 주말마다 시간이 되면 가능하면 도화신문에 난 괜찮은 칼럼을 한 편씩 여러분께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제가 쭉 한번 읽어보고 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가장 위협적인 것은 대장동 사건만이 아니다. 역설적이게도 압도적 국회 의석도 민주당의 큰 위험 요인이 되고 있다. 민주당은 현재 백육십구 석으로 국회에서 못할 일이 없다. 윤석열 정부를 반신불수로 만든 것이 대표적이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힘은 절제를 잃으면 그 크기만큼의 부작용을 부른다. 민주당이 이 의석을 얻은 것은 이천이십 년 총선이다. 그 후 주요 선거에서 민주당은 전패 아니면 완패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에서 크게 졌고 대선에서 패 정권을 빼앗겼다. 이어진 지방선거에서도 졌다. 다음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또 질 것이다. 선거를 연속으로 하고도 왜 민심을 잃었는지 조금 더 성찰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그 선거를 연속으로 졌는데도 불구하고 네 번을 졌죠. 졌는데도 왜 졌는지 지금 반성을 안 한다 이런 말입니다. 성찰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압도적 의석을 믿고 자만하는 것이다. 대장동은 어쨌든 한 사람의 문제다. 하지만 압도적 의석의 해악은 더 심각하고 근본적이다. 민주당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해야 할 일을 안 하게 만들었다. 대선 패배 후 민주당은 반성 대신 압도적 의석을 이용해 방탄용 검찰권 수사 완전 박탈법을 일방 처리했다. 검찰권 수사 완전 박탈법을 일방 처리했다. 그러니까 뭐 압도적인 다수가 되면 다 처리할 수 있죠. 그 순간 민주당이 방탄, 방탄전당이 되어버렸다. 그럼 이재명 방탄이 된 거죠. 새 대통령이 총리도 없이 취임하도록 만들고 헌정사에 극히 드문 장관 해임안을 벌써 두 번이나 통과시켰다. 정부가 제출한 법안 칠십여 건을 전부 가로막았다. 정부의 권한인 예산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민주당식 법으로 국, 정부 국정을 강제하겠다고 한다. 이 과정에서 해서는 안 되는 편법, 꼼수도 끄리낌 없이 저지른다. 집권 야당이라 불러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원래 이천이십사 년 총선은 대통령 중간평가의 성격이어야 한다. 미국에서 이런 중간선거에서 여당이 이기는 경우는 드물다. 어느 나라나 집권당 중간평가는 박한 법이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한국 정치의 권력 집단은 대통령과 여당인지 국회를 장악한 집권 야당인지 애매한 상태다. 그러니까 <laughs> 이 지금 권력이 지금 대통령으로 가 있는 거지 국회에 가 있는 거지 애매하죠 지금. 이대로 가면 다음 총선은 집권 야당에 대한 심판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우리나라에 가장 필요한 것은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공공기관개혁, 건강보험개혁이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이 개혁들은 입에 선약을 먹는 것 같다. 사람들은 누구나 설탕물을 먹고 싶어 하지만 선약을 먹으러 하지 않는다. 그러나 약을 먹지 않으면 병들어 죽는다. 민주주의 국가의 큰 문제는 정치인들이 이 불편한 진실을 국민들에게 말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선거에 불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라의 병은 나날이 악화한다. 그런데 실로 오랜만에 인기 없고 욕먹더라도 개혁을 하겠다는 대통령이 나왔다. 윤 대통령이 사석에서 지지율이 일 퍼센트가 되더라도 해야 할 일을 개혁하겠다 라고 했다고 전 말했다. 대통령의 이 다짐이 얼마나 강한 의지를 가진 결의인지는 알지 못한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가진 대통령이 나왔다는 자체가 흔하지 않은 일이다. 대통령 지지와, 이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이를 나라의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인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기존 정치권에 신세진 게 없죠. 그러니까 과감한 개혁이 가능한 그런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민주당은 이 모든 개혁을 거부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 이후 민주당은 당의 이념 자체가 포퓰리즘화했다. 만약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다시 압도적 의석으로 국회를 장악하면 개혁은 시동조차 걸 수 없게 된다.
인기 없고 욕먹어도 개혁하겠다는 드문 기회가 물거품이 된다. 나라가 골병이 들면 여야를 떠나 모든 국민이 어려워진다. 민주당은 압도적 의석으로 나라 명운이 걸린 반도체 특별법까지 막고 있다. 다음 세계 문명 자체가 반도체다. 반도체가 없으니 러시아가 미사일을 제대로 못 만들고 있다. 인공지능과 메타버스도 반도체로 가동되는 것이다. 세계 주요국 전부가 반도체에 파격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중국은 아예 법인세 면제까지 하고 있다. 그런데 한국 민주당은 반도체 특별법을 재벌 특혜라고 반대한다. 천구백팔십 년대 운동권 논리로 국운이 걸린 이 치열한 글로벌 경쟁의 발목을 잡는다. 이천십구 년 민주당 반도체 특위도 지금의 반도체법과 골격이 거의 같은 내용을 공포한 바 있다. 그때 민주당은 누구도 재벌 특혜라 하지 않았다. 자신이 한 일까지 반대하는 억지는 통하지 않아야 정상이다. 근데 민주당은 압도적 의석으로 이 억지까지 관철시킨다. 반도체가 망하면 한국이 망한다. 극단적인 얘기가 아니다. 이천십구 년 민주당 반도체 특위 출범식에서 양향자 위원장은 한국이 주저앉느냐 아니냐가 여기에 달려있다고 했다. 양향자 의원은 지금 민주당을 떠났죠. 하, 지금 민주당은 필자 알던 민주당이 아니다. 너무 변질됐다. 양질의 의원들은 숨을 저지고 숨을 죽이고 저질 의원들이 판친다. 방탄이 당의 목적이 됐다. 그래서 이제는 뭐 조금 변화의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 체포동의안이 보니까 어, 가결 같은 부결이 되고 조금 뭔가 변화가 민주당에 있는 것 같습니다. 괴상한 음모론자들이 호메이니처럼 떠받든다. 이 개딸 이야기죠. 이 시발점이 이천이십 년 총선의 민주당 압승이었다. 그 압도적 의석이 민주당이 어떤 도움을 줬나? 나라에 무슨 기여를 했나? 전통 민주당의 회복을 위해, 나라의 미래를 위해 지금의 이 민주당은 바뀌어야만 한다. 이상입니다. 저 양상훈 주필의 그런 뭐 조선일보가 보수 신문이라는 걸 떠나서 상당히 민주당의 현 위치를, 포지션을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죠. 너무 이게 의석이 많은데 이걸 조금 이렇게 합리적으로 써야 되는데 오로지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어떤 그런 폭망을 위해서 지금 서고 있다. 이 평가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민주당, 저도 참 한때 좋아했던 당인데 조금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지 않으면 다음 총선에서 필패입니다. 하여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상입니다.